젠장! 건방진 놈, 감히 내게 조각내서 죽여주마.
이 녀석아, 그건 반칙이야. 전사라면 전사답게 싸워야지.
네 놈도 마찬가지다. 전부 죽여버리겠어.
이건 좀 실망스럽구나.
뭐지? 왜 독이 안 통하는 거야?
안타까운 일이다. 전사 라그나르가 고작 이딴 놈에게 죽다. 크림슨 네일이 죽은 뒤 가슴을 뛰게 하는 싸움들이 모조리 사라져버렸다. 평화, 좋은 말이지. 하지만 전사에게는 필요 없는 단어다. 나는 두렵다. 이대로 고통스럽게 평화로운 곳에서 죽어가는 것이 말이다.